공부하는 복학생.
오빠.
안녕하세요, 공부오빠입니다. 2020년 1월 중순 코로나 바이러스는 세상에 많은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그중 가장 큰 변화는 언택트입니다. 언택트는 접촉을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접촉을 하지 않는 문화가 발달하면서 수업, 회의 모두 비대면으로 실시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는 영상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영상에서 중요한 비율을 차지하는 것 중 하나는 소리 크기입니다. 같은 마이크로 같은 거리에서 소리를 측정한다고 해도 녹음이 작게 되기도 하고 소리가 크게 되기도 하는데, 이런 들쭉날쭉한 이런 데시벨 SPL을 특정한 기준으로 소리 크기를 조정한다면 음성 분석을 하거나 소리를 편집할 때 조금 더 용이해질 것입니다. 자, 이번엔 실질적으로 데시벨 SPL을 음성 분석 프로그램 Praat을 이용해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Praat을 한번 구동을 한번 해보죠. 자, Praat을 딱 켜면은 자, 이렇게 Praat의 창이 뜨네요. 자, 소리 크기 조절을 하려면 일단은 파일을 불러와야겠죠. 그러면은 오픈에 들어가셔서 Read from File을 누르셔요. 그리고 뭐 준비된 음성 파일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 사운드 보이시죠? 이제 Object의 사운드 객체, 그 사운드 객체가 이제 생성이 되고, 이 객체를 보기 위해서는 View and Edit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누르면은 자, 이렇게 소리가 뜨죠. 그럼 소리를 들어볼게요. 저기 Total Duration 뭐 이 부분이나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파트나 Duration 눌러주시면 소리가 나죠.
안녕하세요, 공부오빠입니다. 안녕하세요, 공부오빠입니다.
그렇죠. 소리가 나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밑에 있는 그래프가 스펙트로그램이고요. 위에 있는 그래프가 Soundwave인데, 이 Soundwave에 채널이 두 개가 보이죠. 이건 그 채널을 두 개를 사용했다. 뭐 쉽게 말해서 왼쪽과 오른쪽 채널, 왼쪽 채널, 오른쪽 채널 각각 채널을 뭐 쓰고 있다라는 건데, 이 부분은 이제 음성 분석을 할 때는 보통 하나로 합쳐줍니다. 뭐 합쳐주기보다는 애초에 하나로 녹음을 하죠. 그래서 그 부분은 convert에서 mono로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음성이 하나로 합쳐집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공부오빠입니다.
똑같네요. 네, <laughs> 이렇게 소리를 이제 만들어 봤는데, 이 소리의 데시벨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이 소리 데시벨은 query에서, query가 뭐 질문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query에서 get intensity를 딱 눌러주시면 70데시벨이 나와요. 뭐 뒤에 뭐 0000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있지만 이 부분은 뭐 과감하게 그냥 생략하시고 70데시벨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그러면 70데시벨에 이 데시벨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뭐 상대적인 값인지 절대적인 값인지, 아니면 절대적인 값이면 뭐 데시벨 SPL인지, 뭐 데시벨 M인지, 아니면 데시벨 IL인지, 뭐 SPL과 IL은 같지만 뭐 어쨌든 그 부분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뭐 help에서 뭐 아무거나 이렇게 누르세요. 그리고 dB를 딱 눌러주시면, 자, 이 위에 첫 번째 보시면, 자, 이거 매뉴얼인데 그 Query to the selected sound object 하면은 무슨 소리냐면 여기 사운드 객체잖아요. Sound object에서 selected를 하고 query에 있다. 그래서 여기 있는 sound get intensity in decibel dB 여기 있는 거고, return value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반환값 뭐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return value 뭐 무슨 값이냐, 이게 뭐를 나타내냐, 뭐 이렇게 뭐 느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the intensity in air expression to dB relative to the auditory threshold. 청각적으로 들을 수 있는 것과 관련된 데시벨로 표현된 공기 중의 강도를 말한다. <laughs> 말 좀 어렵죠. 그러니까 0데시벨의 공기의 intensity를 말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리고 그에 대한 알고리즘은 the intensity of sound in air is defined as, 공기 중의 소리의 강도는 정의됐다. 뭘로 정의됐냐면 as 이하로. 그래서 이 이제 공식을 얘기하는데 이 공식을 좀 자세하게 밑에 좀 적어놨네요. 이걸 한번 읽어보죠. Where is x function, 이 식에 대한 뭐 함수겠죠. Is the sound pressure in unit of Pascal. 이 파스칼 단위로 음압을 나타낸다. 이 t는 the duration of the sound, 소리의 지속 시간이다. 그리고 P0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5승 파스칼이래요. 그러니까 0.00002가 되겠죠. 0 4개의 2가 되겠죠. 0.00002 파스칼은 the auditory threshold pressure. 그러니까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다. 그냥 쉽게 말해서 그냥 0데시벨은 0.00002 파스칼로 기준을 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for how stereo sound are handled, stereo, 저희가 아까 stereo 잠깐 살펴봤죠. 이 stereo는 처리된다. 이 파란색 글자 여기로 들어가면 처리가 된다라는 건데, 어쨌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기준치가 0데시벨이 0.00002다 라는 거죠. 그러면은 기준치가 있다는 거는 절대적인 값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게 데시벨 뭐 SPL이나 데시벨 intensity level IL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 부분에서 좀 헷갈리면 그 전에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아마 이해가 좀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알아봤고, 그러면 이제 소리를 한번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평균값을 좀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려면은 카피를 이용해서 자, mono 파일을 30데시벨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Apply 하면은 이 창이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파일이 하나 생기고요. OK 하면 이 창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이거 하나 생기고, 그죠? 여기서 이제 rename을 눌러주면은 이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60으로 이렇게 저희 바꿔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카피를 해보죠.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카피 딱 해서 하나는 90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70데시벨의 파일이 4개가 지금 있는 거죠. 자, 따라오고 계시죠? 그리고 이번에는 데시벨을 조절해 볼게요. Modify에서 Scale Intensity에 들어가면은 자, Average Intensity를 이거는 30이죠? 30으로 해볼게요. Apply 하면 창이 안 없어진다 했죠? 그리고 이거를 다시 또 클릭해서 이거는 60으로 한번 설정을 해보죠. 60. 그 다음에 90을 클릭해서 이거는 90으로 설정을 하고 마지막이니까 OK 하면은 소리가 변했겠죠. 자, 한번 볼까요? 30으로 바뀌었는지 아까 전에 Get Intensity에서 999 올림하면 30이 되겠죠? 30으로 변했네요. 자, 60은 자, 보면은 60이 되네요. 그 다음에 90은 90이 됐네요. 자, 한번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뭐가 많이 떴네. 깔끔하게 없애고 30의 소리. 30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떤 소리를 했죠? 나뭇잎이 바삭거리는 소리? 뭐 그 정도 소리였던 것 같아요. 자, 잘 안 들리겠죠? 한번 들어보죠.
안녕하세요, 공복오빠입니다.
아, 들리긴 하는데 아주 작네요. <laughs> 그 다음에 자, 60을 한번 들어보죠. 60. 60은 뭐 편안하게 대화하는 소리 정도가 60이라고 우리가 얘기했죠. 50에서 60이 대화하는 소리. 자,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공복오빠입니다.
적당하네요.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자, 이번에 90을 한번 들어보죠. 근데 90은 청각 손상을 유발할 수 있는 소리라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이거는 좀 뭐랄까 소리가 클 것으로 예상이 돼요. 놀라실 수도 있어요. 좀 미리 주의하세요. 알겠죠? 뭐 소리를 좀 스피커 소리를 좀 줄이셔도 되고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공복오빠입니다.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자, 이렇게 소리가 바뀐 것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소리를 열심히 바꿨어요. 그럼 이제 저장을 해야 되는데 또 저장하는 방법을 모를 수도 있죠. 자, 보면은 세이브가 있어요. 세이브에서 WAV 파일을 딱 눌러주시고 바탕화면에 한번 저장을 해보죠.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깔끔하게. 데시벨 Analysis 한 다음에 저장을 하면은 저장이 된 거예요. WAV 파일로. 그리고 이것도 다 저장이 됐죠. 그리고 이것도 다 저장을, 아이고, 뭐가 떴네. 자, 뭐냐. 85,843개 중에 9,507개가 클립 됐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저장한 걸 한번 열어보면은, 자, 여기 소리들이 좀 깨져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거 끄고요. 이 같은 파일, 저장한 파일, 저장하기 전 파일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이게 지금 여기 소리들이 여기는 이렇게 이쁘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좀 뭔가 깨져 있어요. 자, 한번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Selected. 잘 안 보이네요. 자, 이쪽으로 또 확대를 해보면, 자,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이렇게 깨져 있는 거예요. 이게 왜 제가 중요하다고 하냐면, 아니 진짜 열심히 공들여서 저희가 뭐 음성 분석을 위해서나 아니면 뭔가 영상 작업을 위해서 녹음을 했는데 이 소리의 저장 과정에서 아니면 녹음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천장을 딱 찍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거를 Clipping 됐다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열심히 한 그 녹음 데이터가 손상이 됐다는 거잖아요. 이만큼의 데이터를 날려버린 거잖아요. 얼마나 아까워요. <laughs> 그래서 이 clipping이 되지 않게 우리는 이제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녹음할 때는, 이제 저장을 할 때는 30이나 60, 뭐 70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 정도 데시벨을 잘 설정을 해서 이 clipping 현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잘 주의를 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lipping에 대해서 clipping 나타나면 안 되는 부분을 배워봤고요. 그리고 Query 방에서 데시벨 확인하는 방법하고 modify에서 scale intensity에서 바꿔주는 방법 우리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Praat을 이용해 데시벨 SPL을 조정해 보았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만든 영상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각자 분야에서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